맞아요. 제가 그동안에 사람답지를 못했어요. 이제 조금 사람이 되어가는데 제가 그 눈매 교정을 2월 4일날 눈매 교정을 했어요. 근데 처음부터 너무 자연스러운 눈매가 저는 좀 뭐랄까 오래 가질 않고 나중에 재수술을 할 수가 있어서 일반 쌍꺼풀하고 눈매 교정하고 다르기 때문에 조금 높게 한 건 사실인데 이 문신이 너무너무 보기가 싫어갖고 이게 쌍꺼풀이 어느 정도 좀 자리를 잡고 가라앉고 했을 때 문신 제거를 했어야 되는데 성격이 좀 급해서 한 달도 안 돼갖고 제가 3월 2일날 붓기가 있는 상태에서 문신 제거를 했거든요. 근데 그 문신이 그 제거를 하는데 저는 잘 참았어요. 솔직하게 총으로 쏴는 느낌? 굉장히 아팠고요. 한 방 빵 쐈는데 붓기가 있는 상태에서 빵 쏘니까 이게 팍 울름에서 부어 올름에서 피가 나는 거예요. 그냥 어떻게 해야지 했어요. 했는데 그날 여기 그 라인 쪽에 이렇게 부은 상태에서 딱쟁이가 피덩이가 앉은 상태에서 며칠을 일을 했어요. 근데 이 라인 쪽이 땡땡하게 부어갖고 이게 여기도 붓고 여기도 붓고 그러니까 눈이 일반 딱 봤을 때 영상을 찍었을 때 너무 이상하죠. 눈이 왜 그래요? 쌍꺼풀 부작용? 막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근데 저는 그게 개의치 않았어요. 그냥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다 해결이 되는 거니까 개의치가 않았는데, 그리고 이 안면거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2달이 되어가는데 이게 이제 속에서도 다 띵겨놨기 때문에 이게 자리를 잡는 동안에 지금 약간 울퉁불퉁한 시기예요. 울퉁불퉁한 시기에다가 다시 라인이 올라갔다가 다시 울퉁불퉁 한 번 더 왔다가 한 이게 완전히 자리 잡히려면 6개월 정도 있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처음에는 제가 약간 그 수술하기 전에 비대칭이 좀 있었는데 입이 이렇게 됐었어요. 여러분 아시죠? 근데 이게 하나하나 근육이 풀리고 부드러워지고 이게 이제 근육 자체가 돌아오면서 정상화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걱정해 주시고 이런 댓글 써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주부터는 저도 이제 라이브도 좀 하고 라이브를 계속 하고 싶었는데 입이 왜 비대칭이 왔어요? 막 이런 댓글? 눈이 왜 그래요? 이런 댓글 때문에 제가 라이브를 못했거든요. 아, 제가 촬영실 그동안에 못 보여드린 촬영실 엉망이에요. 엉망인데 마사지실로 사용하던 공간을 이렇게 바꿔놨고요. 이렇게 성형하면서 좀 쉬면서 여기서 누워서 자기도 하고 손님 오면 손님 받기도 하고 엉망이에요. 그냥 손님들 오면 저기도 앉고 지금 이거 앞으로 촬영할 그 제품들이고 뭐 이렇게 그냥 살림살이 다 있어요. 밥도 해먹고 이렇게 그 팬분들이 화장품 주문하는 게 많아서 저거는 뾱뾱이 항상 갖다 놓고 앞으로 한 4개월 정도는 케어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조금 부자연스러워도 좀 이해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